자, 여기 1차 함수인 거 골라보시오.
저 1하고 2번이요.
1, 2,
맞췄다. 아니네.
몰라, 나 맞췄어.
1, 2.
1, 2야 1, 2.
그 다음에 3번은 1차 함수가 아니가.
아니에요.
싫어가요?
틀렸어.
자, 3번도 1차 함수다.
샹.
자, 1차 함수 기본꼴은 y는 ax 플러스 b 요 모양이 나오면은 1차 함수야, 무조건. 알았지?
네.
물론 b는 0이 돼도 돼. 하지만 a는 0이 되면 안 돼. 알았냐?
네.
그 a는 0이 되면 안 돼. 1차 함수가 되려면. 알겠어? 그러면 4번은 뭐야?
4번은 그냥 그 X가 그 분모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분자에
그 분모에 x가 있으면 이거는 이제 너희들 1학년 때 배웠던 반비례 함수야.
2차 방정식?
반비례 함수. 알겠어?
앙.
이거 1차 함수는 아니야. 알겠지? 자, 2번 이제 가볼까?
네.
기울기 뭐야? 1번.
1
1. Y절편?
마이너스 마이너스 4.
마이너스 4분의 1.
3
마이너스 3.
저거 하는 거.
X절편?
3
3.
플러스 3.
이거 바로바로 나오네. 자, 이거 기울기?
마이너스 4분의 1.
마이너스 4분의 1. Y절편?
플러스 3.
플러스 4
그냥 3이지?
네. 네.
자, X절편.
마이너스 12.
아직 안 구했어요.
12.
빨리 구해봐. 어떻게 구하냐?
알죠?
12요.
12지.
예.
선생님 구하는 거 다시 한번 보여줄게. 자, X절편 구하려면 Y 자리에 0을 대입하면 되지?
네.
네.
0은 마이너스 4분의 1x 플러스 3이야. 그 이항하면 4분의 1x는 3 나오지?
네.
그러면 x는 3 곱하기 4지?
예.
4분의 1 역수를 양변에 곱하기 때문에, 그죠?
와.
이거 바로 적은데 이해되죠?
네. 아.
그래서 12, 요 12가 바로 x절편이야. 알겠냐?
마.
자, 그 다음에 3번.
12가
오른쪽, 자, 다음 1차 함수 중 그 그래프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. 선생님이 오른쪽 아래로 향하면 뭐 어떤 특징이 있다 했어?
플러스
그 음수였나 뭐야?
뭐가?
그 X는 X, 야, 이게.
기울기가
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가고 양수면 오른쪽 위를 향한다 했지?
네. 네.
선생님이 그거 강조했지?
네.
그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내가 이거 기울기를 그 양수인지 음수인지 바로 보면 알아야 되지. 이걸 갖다가 모르고 이러면 안 돼. 자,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인 거 몇 번 몇 번?
2번, 3번.
2번하고 3번.
맞췄다.
1번하고 4번은 기울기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간다.
네.
알겠지?
네.
자, 그 다음 4번 문제. 다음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을 구하시오. 자, 1번은 너희들 식 한번 바로 불러봐봐. 뭐야?
Y는
y는
마이너스 6
x.
더하기
자, y는 마이너스 6x 플러스 5. 그지?
네.
이거 눈으로 봐도 바로 되지? 자, 2번은
기울기
y는
X
x 플러스. 자,
11 아니에요?
여기에 y절편 여기 나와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일단 b라고 적어야 된다.
B.
알겠지?
네.
그리고 나서 여 점 마이너스 3,8을 여기다 대입해서 b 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.
네.
알겠냐?
네.
자, 마이너스 3,8을 대입하니까 8은 마이너스 3 플러스 b지?
네.
그 b는 얼마야?
11.
11 나오지?
네.
맞나?
네.
그래서 이제 끝났다. y는 x 플러스 11 이러면 되는 거야. 돼, 안 돼?
돼요.
되죠? 자, 그 다음에 3번 문제는 어떻게 하면 될까?
컴마 쟤네들을 빼갖고 기울기를 구하고 그걸 그 다음에 플러스 b 갖고 둘 중에 아무거나 대입해갖고 구하면 되는데 모르겠어요.
자, 선생님, 일단 기본형은 y는 ax 플러스 b잖아.
네.
A가 기울기지?
네.
A 값 구하는 거 한번 잘 봐. 어떻게 구하는가? 두 점이 주어져 있으면, 자, 이렇게 가리켰다. 자, x 값의 증가량분의 y 값의 증가량이지?
네.
X 값의 증가량은, 자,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얼마만큼 움직였냐?
아, 한 칸.
마이너스 1에서 1까지가 두 칸이지?
두 칸. 네.
그 다음에 1에서 7까지 얼마만큼 움직였냐?
여섯 칸.
6칸 움직였지?
예.
이해돼요?
네.
그 굳이 식으로 표현하면 이래 되는 거야. 뒤에 값에다가 앞에 값을 빼주고, 뒤에 값에다가 앞에 값 빼주고. 알겠어?
네.
안 그러면 선생님이 금방 물었듯이 마이너스 1에서 얼마만큼, 1에서 얼마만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져봐도 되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그랬더니 요거 계산하니까 이거 뭐야? 2분의 6이 되고 약분하니까 3 되지? 맞나?
네.
그러면 이제 모양이 요래 되겠네. y는 3x. 아직 b 값은 모르겠네. 이 식을 보고, 그지?
네.
그 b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야. 그리고 계산하기 편한 걸 갖다가 대입하면 돼. 이게 편해, 이게 편해. 앞에 게 뒤에 거 어떤 거 편해?
앞에 거.
거 같은지.
아무거나 다 편해. 알았냐?
네.
아무거나 해도 돼. 자, 앞에 그거 그냥 해보자. y 자리 1 대입하고 x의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b 되지?
네.
돼, 안 돼?
돼요.
그 마이너스 3 넘어가서 계산하니까 4 되지?
네.
되나? 그래서 y는 3x 플러스 4다. 이러면 끝나는 거야.
너무 빠르십니다.
되나?
네.